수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다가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우리도 죽음에서 부활로 건너가는 파스카의 신비에 동참합시다. 성가대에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을 노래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속죄 행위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네, 나뭇가지 축복하니까 여러분이 나뭇가지 들고 계시기 바랍니다. 들고 계십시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네, 이제 여러분 성지를 축성할 것입니다. 성수를 뿌리면 나뭇가지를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곧 올리브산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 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러는 거요 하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셔서 그러는데 곧 이리로 돌려보내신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바깥 길 쪽으로 난 문 곁에 매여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것을 푸는데 거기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몇 사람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하였더니 그들이 막지 않았다. 제자들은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님께서 그 위에 올라 앉으시자 많은 이가 자기들의 겉옷을, 겉옷을 길에 깔았다. 또 어떤 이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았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어라. 지극히 높은 곳에 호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몸소 수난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님 수난 성지 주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복되어라 하고 환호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임금으로 오신 예수님께 환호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식 환호는 뭡니까? 만세죠. 그래서 예수님 만세를 세 번 다 함께 외치고 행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입니다. 아셨죠? 자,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친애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을 환영하던 군중을 본받아 우리도 평화의 행렬을 합시다.
이제 시작하십니다. 행렬 순서는 복사와 사제 그리고 성가대의 뒤를 이어 마지막 순으로 신자들이 행렬하시겠습니다. 성당에 들어가시면 앞좌석부터 차례로 들어가시어 자리에 서 계시기 바랍니다. 행렬하시는 동안 성가대에서 노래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거룩한 것으로 예루살렘에.